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이곳에서 건강하게 은혜 가운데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아틀란타 베델교회에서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성도들과 함께 잘 나눴고요. 수요일 날에는 사바나 연합 감리교회에서 설교했습니다. 또 금요일 날에는 컬럼버스 한인교회에서 말씀을 나눴고요. 또 오늘은 아틀란타 연합 감리교회에서 말씀을 나눌 예정입니다. 모든 순서와 집회가 은혜 가운데 잘 맞춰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마음 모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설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또 인생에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건강하시고 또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제 수요일 날 돌아갈 텐데 다음 주 설 명절 마치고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아,
이삭아,
야곱아.
대림교회야.
아이야, 하나님의 일을 자녀에게 말하라.
2026년 6차 아이야 기도회가 하나님의 일을 자녀에게 말하라는 주제로 2월 23일 월요일부터 27일 금요일 새벽 5시 30분에 3층 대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지금부터 두 가지 액션을 실행해 주세요. 첫 번째, 판매 중인 아이야 기도회 굿즈를 구입해 선교회원 속도원들에게 선물하며 참석을 권면해 주세요. 두 번째, 카톡 프로필 사진을 아이야 기도회 로고로 변경해 주세요. 이번에도 은혜의 자리로 달려나와 기도하며 가정을 신앙의 명문 가정으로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2월 18일 수요 예배는 사순절의 시작을 알리는 성회 수요일 예배로 드립니다. 특별히 재의식을 행함으로 참회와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특별한 자리에 참석하셔서 사순절을 경건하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설명절 가정예배문이 교회에 비치되어 있으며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대림교회 채널에 명절 가정예배 영상으로 생동감 있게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명절 기간 중 새벽기도회, 수요예배는 평소처럼 모입니다. 수요일 점심 식사는 연휴인 관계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청년부 겨울수련회가 2월 20일 금요일부터 21일 토요일까지 서울 은평구 팀수양관에서 진행됩니다. 창천교회 청년부 담당 현병찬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은혜를 나눕니다. 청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월 20일 금요 성령 기도회가 저녁 8시 30분 3층 대예배실에서 특별 집회로 드려집니다. 유튜브 유목민 이야기 채널을 운영하시는 유승현 목사님을 모시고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성도님들께서는 꼭 참석하셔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영등포지방회가 2월 22일 주일 오후 2시 영등포 중앙교회에서 열립니다. 주보에 기재된 대표 명단을 확인하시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봄학기 배우는 숲 양육과정이 3월 7일 토요일부터 개강합니다. 101 클래스와 202 클래스로 나뉘어 개설되는 다양한 강의는 주보와 브로셔를 참고하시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2일 주일부터 교회 홈페이지와 행정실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개강 특강은 3월 1일 주일 오후 2시 3층 대예배실에서 김강현 목사님을 모시고 걸어서 신약 속으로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기타 소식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